안녕하십니까, 리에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얼라이브채터 만드는 방법을 공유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제가 직접 고안해낸 방법은 아니고 한국 배스포인트라는 곳에서 한 angler 분께서 공유해주신 게시물을 보고 제가 또 참고해가지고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이 있는데 그 제품을 사려고 했는데 그 친구는 훅 아이가 없어서 저는 구매를 하지 않았어요. 자, 먼저 준비물은 이마가츠에서 나오는 얼라이브 스크류 칠십 사이즈입니다. 얘는 무게가 육 그램이에요. 육 그램. 원래 나오는 애가 자체 비중이 십 그램인데 얘는 비중이 조금 작은 편이기는 합니다. 그리고 가격은 한 마리에 만 구천오백 원입니다. 영상을 찍기 전에 미리 한 마리를 만들어 봤는데 난이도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필요한 게 채터 판이 필요해요. 이 판은 사이즈가 가로로 일 점 오 센티미터, 세로로 이 점 사 센티미터예요. 임시로 현장에 달려있던 것들을 탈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. 그리고 원하는 싱커 무게 지그 헤드, 저는 칠 그램짜리로 준비를 했습니다. 여기를 살짝 잡고 벌려줘야 돼요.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자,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해주면 얼라이브 채터가 완성이 됩니다. 이러고 뭐 필요한 싱커라든지 블레이드 이런 것들을 튜닝을 해주시면 돼요. 오씨, 이 뾰족한 부분이 루어 상처가 나가지고 물이 들어온다든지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한 평평하게 자, 이런 식으로 달아주면 끝입니다. 오늘 얼라이브 채터가 탄생했습니다. 또 써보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만들어서 써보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상으로 오늘 얼라이브채터 만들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